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CarZone 채널과 함께 최신 군사 기술과 미래 전력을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와 방산 기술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CarZone 채널입니다. CarZone은 세계 각국의 최신 차량과 군용 장비, 항공 전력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채널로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CarZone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할 차세대 경공격 헬리콥터 KIA LAH, 즉 한국형 경공격 헬리콥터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대한민국 항공우주 기술의 집약체라 불리며 기존 공격 헬리콥터의 한계를 극복하고 현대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개발되었습니다. KIA LAH는 정찰 지원, 근접 항공 지원, 대전차 임무까지 폭넓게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IA LAH는 최신 복합소재 기체 구조를 적용해 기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생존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외형 설계와 적외선 신호 감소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탐지와 추적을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동체 상부와 엔진 배기 구조는 열 신호를 분산시키도록 설계되어 휴대용 대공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실제 전장에서 조종사의 생존 확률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동력 계통 측면에서 KIA LAH는 고출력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하여 고온 다습한 환경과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합니다. 최대 속도와 상승 성능이 개선되어 신속한 투입과 이탈이 가능하며 작전 반경 역시 이전 세대 헬리콥터 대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한반도 지형뿐만 아니라 해외 파병 임무에서도 높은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항전 장비는 이천이십육 년 형 KIA LAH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완전 디지털 글래스 콕핏이 적용되어 조종사는 전술 상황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과 연동된 시연 장비를 통해 목표물을 빠르게 식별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전자광학 적외선 탐지 장비가 장착되어 주야간 악천후 상황에서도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따라 지상 부대와 무인기, 다른 항공 전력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무장 구성 역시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수하부에는 고정식 기관포가 장착되어 근접 지원 임무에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 양측 파일런에는 대전차 미사일, 공대지 로켓 유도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형 정밀 유도 무기와의 높은 호환성은 KIA LAH의 실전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 이러한 무장 조합을 통해 경장갑 차량부터 중장갑 표적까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생존성 측면에서는 단순한 스텔스 설계에 그치지 않고 능동 방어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미사일 경보장치, 레이더 경보 수신기, 플레어와 채프 발사기 등 통합방어 체계가 조종사에게 실시간 위협 정보를 제공하며 자동 대응 기능을 통해 신속한 회피 기동을 지원합니다. 조종석은 충돌 시 에너지를 흡수하는 구조로 설계되었고 연료 탱크 역시 피탄 시 화재를 최소화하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정비성과 운용 효율성도 이천이십육 년 형 KIA LAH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모듈화 설계를 통해 주요 부품 교체와 점검이 용이하며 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 운용 시 군의 예산 부담을 줄이고 가동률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또한 디지털 진단 시스템을 통해 사전에 고장을 예측하고 예방 정비를 수행할 수 있어 작전 준비 태세를 항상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KIA LAH는 단순히 한국군을 위한 헬리콥터를 넘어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플랫폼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후와 작전 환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동남아, 중동, 남미 등 여러 국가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경쟁 기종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성능은 수출 시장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IA LAH는 미래 전장의 변화에 맞춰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개방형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의 시스템 설계로 새로운 무기 센서, 인공지능 기반 보조 기능을 손쉽게 통합할 수 있어 시간이 지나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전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KIA LAH는 기동성, 화력, 생존성, 정보 능력을 균형 있게 갖춘 차세대 경공격 헬리콥터입니다. 한국 항공 산업의 기술력을 상징하는 플랫폼이자 미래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CarZone은 앞으로도 이러한 최신 군사 기술과 항공 전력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여러분께 알기 쉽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CarZone과 함께 더 많은 최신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해서 만나보세요.